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삶의 끝을 상상해 봅니다. 찬란했던 햇살이 저물고 시든 꽃잎이 떨어져 내릴 때 우리는 삶이 얼마나 유한한가를 깨닫고는 합니다. 바쁘게 흘러가는 하루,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마음 한켠에는 말하지 못한 공허함이 자리를 틀고 있습니다. 그것은 마치 어릴 적 잃어버린 인형처럼 늘 손에 잡히지 않는 채 마음속을 맴돕니다. 그러다 문득 사랑하는 이를 먼저 떠나보낸 어느 날, 혹은 자신에게 다가온 병이나 사고, 피할 수 없는 이별의 순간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무겁고 어둡게 묻습니다. 죽음 너머에 정말 어떤 것이 있는 걸까? 라는 그 오래된 질문. 그 질문은 결코 철학자들만의 고민이 아니며 현실을 살아가는 평범한 이들에게도 절실히 다가오는 물음입니다. 불교는 그 질문에 대해 단호하면서도 자비로운 대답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그 대답은 한 분의 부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. 아미타불.